아, 뭐 재밌는 게 뭐가 있을까? 아, 떠오르는 게 없다. 재밌는 거. 아까 나온 얘기들이 대학원생은 좀 내 마음이 너무 아프다. 대학원생은 내 마음이 너무 아파. 아니, 내가 대학원생인데 대학원생을 원생에 너무 마음 아프잖아요. 방구석 폐인? 방구석 폐인 할까요? 아니야, 이거는 어떻게 하냐면 각성한 방구석 폐인. 가자. 각성한 방구석 폐인입니다. 방구석 폐인 하면 역시 크흠. 이미지가 저쪽이 좀 세죠. 히키코모리의 이미지는. 그리고 역시 좀비 바이러스 하면 또 이제 대표적으로 퍼지는 곳 중 하나죠. 수없이 많은 좀비물에 이제 그걸 갖고 오는 나라니까. 자, 그러면은 우리 인간들을 천천히 감염 좀 시켜볼까요? 전염을 시켜야 합니다. 동물보다는 얘를 통해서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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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염시켜야 돼요. 조용히. 와, 감염이 하나야, 근데. 한 명이야, 한 명. 감염이 늘어나질 않아. 어야, 존버하기 딱 좋은데? 포인트도 계속 주고. 야, 좀비가 하나, 야, 히키코모리가 하나에서 늘어나지 않아. 방구석 폐인이. 의외로 좋은 나라였던 거 아니야? 드디어 둘로 늘었다. 천천히 늘려나갑시다. 천천히. 지금은 존버 해야 돼요. 존버 해야 되니까 버팁니다. 이건 최대한 전 세계에다 퍼뜨려 놓고 한 방에 좀비가 돼야 돼요.
안 그러면 위험해. 자, 히키코모리는 늘어만 갑니다. 저거는 방구석 폐인이죠. 방구석 폐인은 늘어만 간다. 근데 솔직히 현실에서도 실제로 좀 심각한 문제로 대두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예. 나이 드신 노모나 이제 나이 드신 부모님들이 이제 뒷바라지하는 경우도 있다고 하고, 40, 50대에 그렇게 된 그런 사람들도 있다고 하니까 새삼 참 무서운 현실이죠. 천천히 천천히. 좋아요. 슬슬 이제 물을 통해서 퍼지기 시작했어요. 일단 애들은 몰라. 아직. 모르는 상태로 많이 퍼뜨려 놔야 돼. 기후도 하나씩 해주고 조용히. 역시 좀비물의 가장 무서운 점은 그거 아니겠습니까? 누가 같이 옆에서 도망치고 있던 사람이 갑자기 좀비가 될 수도 있어. 아, 근데 치료제 개발 진짜 빨리 하네, 얘네. 항상 느끼는데. 경계 대상에 벌써 포함이 돼? 이야, 빠르구만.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일단 연구를 좀 늦추고요. 시간을 좀 끌자고. 최대한 시간을 끌고, 이거지. 가자. 증상은 아직까지 억눌러 놔야 돼. 이건 일단 갖고는 있자. 진화를 했으니까. 천천히 늘려야 돼. 여기도 빨리 감염이 돼야 되는데. 됐다. 더 많이 먹어야 돼. 아, 미국을 빨리 먹어둬야 될 것 같은데? 아, 먹어도 되나? 됐다. 미국 먹었어. 미국 먹었어. 미국을 먹은 건 커요. 아까보다 조짐이 좋은데? 아까보다 조짐 좋죠, 지금? 아, 조짐이 좋아. 75%. 얘가 너무 맑긴 한데. 90%. 어디였지, 근데? 이거 아니지. 여기였나? 어디까지 가야 되더라? 나 지금 심각한 게 여기였나? 여기였나? 이거를 찍었어야 되는데 너무 멀어. 여기까지 갔어야 되는데 못 갔어. 악! 실수했다. 포인트를 모아놨어야 되는데, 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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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이, 실화냐? 포인트를 안 모아놨어, 이 멍청이가. 아. 각성한 것을 역시 이거보다는 내 돈 내놔.
이거지. 아, 이번엔 미국부터 한다. 좀비물에 이제 무난한 보충 하나지. 가자. 아, 잘했는데 방금 거 진짜 잘했는데 아쉽다. 아, 아쉽게 그지없네. 다시, 다시, 다시. 이번엔 포인트 잘 좀 모아두자. 왜 그랬냐. 내 돈 내놔. 돈을 도들받기 위한 추노의 힘은 위대할 것이다. 언제나 그래왔다. 좋아, 좋아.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이번엔 깬다. 야, 무려 미국에서 시작한 좀비야. 막을 수 있을 것 같나? 얼마나 힘든데. 어허, 안 돼. 아직까지 주목을 받을 수 없어. 주목받으면 안 돼, 지금. 아직까지 주목받으면 살 수 없다. 미국산 내 돈 내놔! 내 돈 내놔! 돈 받으러 간다! 어디 막을 수 있으면 막아봐라! 너희가 돈을 떼어먹힌 사람의 원한을 아느냐? 좀비보다 무섭게 쫓아온다고? 이야, 미국산 추노다. 하하하. 바이러스 전달이 아주 잘 되는군요. 아주 좋아요. 천천히 천천히.
돈 받을 때는 여러분, 이것도 이제 되게 중요한 건데, 여러분 돈 받으실 때 있잖아요. 누가 돈을 빌려줬는데 이놈이 안 갚아. 그러면 여러분 고소라는 걸 하게 되거든요. 처음엔 지급명령 신청이란 걸 하는데, 증거를 천천히 정확하게 모아놓고 준비가 다 된 상태에서 고소에 들어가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어설프게 뭐 고소할 거다 보다 이래 상대를 경각심을 사지 마시고요. 돈 좀 계속 달라는데 안 주는 거, 이거 카톡, 통화 내용 녹취 이런 거 다 하시면서 천천히 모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상대가 모릅니다. 모르고 방심하고 있다가 고소장을 딱 맞는 순간 그냥 아주 그냥 멘탈이 와장창창창 깨지면서, 예. 이게 생각보다 그 고소하는 사람도 피곤하거든요. 할 것도 많고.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쉽게 쉽게 될 거라 생각하고 하는 게 아니라 좀 이제 준비를 많이 하고 해야 돼요, 생각보다. 그러니까 너무 간단하게 생각만 할 수는 없어요. 생각보다 시간이 걸린다는 점, 본인도 스트레스 받는다는 점, 그런 거 감안하시고, 저처럼 이렇게 쭉 버티면서 지금 증거를 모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내가 이놈들한테 지금 고소하기 전에 이제 증거를 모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증거 모이시는 거 보이죠? 이게 빨갛게 됐다는 건 증거가 다 모였다는 거거든. 시빨갛게 되면은 이제 다 모으고 나서 한 방에 보내버릴 겁니다. 반박도 못하게 만들어야 돼요, 아주. 반박도 못하게 만들어야 돼. 조용히 천천히 증거를 모아요. 모으고 모으고 또 모읍니다. 그렇게 모으고 모은 증거를 한 방에 터뜨리는 거야, 한 방에. 얘 변이 많이 되네. 거의 30에 가까운 양을 썼는데 지금. 얘네 눈치채면 안 돼요. 지금 내가 얘네한테 고소할 거라는 거 눈치채면 안 돼. 조용히 있어야 돼. 아, 이거 좀 심한데. 포인트 아까우니까 이제는 그만 취소합시다. 네. 아, 벌써? 아, 일단 손에 넣을 만큼 넣어놓긴 했는데 포인트가 아슬아슬할 것 같은데. 포인트가 너무 안 모인다.
자, 50%. 자, 이제 진화 들어갑시다. 22. 이거 찍어야 되죠. 14. 14포인트만 더 줘. 아, 14포인트만 더 주면 되는데. 아, 추노 실패. 아, 다시 해, 다시 해. 아, 추노 실패. 아, 너무 아깝다. 아, 마지막에 가서 걸렸어요. 아, 걸리면 안 됐는데. 아, 너무 아깝다. 아, 여러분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렇게 마지막에 이렇게 쟤네한테 걸리면 안 되는 거예요. 안 걸리고 조용히 손에 넣어야 돼. 아, 너무 아깝다. 너무 아쉽네. 안 걸리고 했어야 되는데. 아,
All passengers, please proceed to gate 4.
아쉽네. 전염을 얘를 말고 얘로 가볼까? 얘는 맞는데 처음에. 존버 하다가 마무리 짓는 게 맞을 것 같은데요. 아무리 생각해도. 자자자. 자, 내 돈 내놔. 세상에 참 돈 빌려준 사람 많은 것 같죠?
딱 필요한 것만 찍고 돈 낭비를 안 해봅시다. 그게 제일 중요할 것 같다. 이거는 근데 빼야 돼. 이 심각성이 오르면은 너무 얘네가 연구를 빨리 하려고 그래서 걱정인데. 아, 이거 어떻게 될까? 안 빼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 멕시코! 드디어 여기로 퍼졌다. 자, 여기서 일단 저항을 하나씩 올려는 줘야 되고, 연구 좀 느리게 미리미리.
Flight 291 is now all passengers, please proceed to gate 4.
여기가 지금 하이라이트거든? 여기서 포인트를 그냥 모아놨다가 한 방에 좀비화를 시켜야 되나? 25%. 한 50%쯤 갔을 때 한 방에 갑시다. 70%대. 극한까지 존버는 해야 될 것 같고.
지금쯤 시작해봅시다. 어느 게 나을까? 자, 치료를 해도 이제부터는 전부 죽이러 드릴 거예요. 오우, 야, 잠깐만. 야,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와, 이거 뭐야, 이게. 깬 거 같은데? 정군 이탈리아 공격.
이거 깬 거 아닌가? 이러면? 아, 바로 옆 동네만 갈 수 있네? 오, 습격 성공했어. 잡았는데? 이탈리아 전멸시켰다. 이거하고 뉴기니는 내가 공격하면 되잖아, 이제. 깬 거 같은데요? 애들이 다 가고 있어. 이거 우리랑 얘네 우리가 당도하면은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와라. 좀비가 마다가스카르에 상륙합니다. 도착했다. 한 마리 도착했어? 야, 너무한데 그건? 아, 레알로? 저거 섬 하나 때문에 못 깬다고? 진짜? 아, 그건 아닌 것 같은데? 됐다. 부활시켰다.
됐다, 됐다, 성공했다. 와, 위험했다. 마지막 판단 좋았다. 와, 마지막 판단 센스. 여러분, 이것이 판단이다. 돈을 받아내기 위해서는 마지막까지 방심하지 않고 판단을 완벽하게 하셔야 됩니다. 클리어. 보이십니까? 마지막까지 방심하지 않는다. 이것이 돈을 받아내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것. 아, 깔끔합니다. 이렇게 해서 네크로까지 클리어 성공했습니다. 야, 마지막 판단이 날카로웠다. 아. 자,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에 이제 이어서 나노바이러스 생물무기까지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